안녕하세요, 블빠아재입니다. 간단한 힐러 기본기 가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매크로에 대한 설명입니다. 화면 상단에 보시면 마우스 오버 매크로 명령어를 써놨고요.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마우스 오버 기능을 영상 보시면서 확인해 주세요. 영상에 보시면 지금 네, 엔피씨가 대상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마우스 포인트를 보시면 마우스 올리는 대로 대상을 지정하지 않고 예, 힐을 시전하면 힐이 나가는 형태입니다. 물론 지정된 대상에게 올려놓고 힐을 해도 힐이 나가죠. 이게 던전을 도실 때는 이 프레임 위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고 힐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채팅창에 슬래시하고 매크로를 적어주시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공통 매크로 그리고 전용 매크로가 있는데요. 공통 매크로에 하나 만들어 두시면 그 다른 캐릭들이 공유해서 쓸 수도 있고요. 이것은 서버에 저장이 되는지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저도 이거 몇십 년 전에 해놓은 건데 이게 아직도 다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 전용 매크로로 가보겠습니다. 전용 매크로 가셔가지고 제가 아까 하나 만들었는데 일단 지울게요. 전용 매크로에서 만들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이콘 모양은 항상 물음표로 해주세요. 만약 이런 거 다른 거 지정했다가는 그 아이콘 모양으로 나오니까. 근데 치유의 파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치파라고 하겠습니다. 매크로의 이름을 치파가 나왔죠. 여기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Show tool, tooltip. Show tooltip을 해주는 이유는 이 제가 쓰는 스킬의 아이콘을 제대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예요. 다음에 시전, 네, 타겟은 마우스 오버 가로 닫고 한 칸 띄고 내 기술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기억이 안 나시면은 그냥 스킬 북 여셔가지고 Shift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면 기술의 이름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아이콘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를 그대로 끌어가지고 단축키 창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쉽죠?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클릭 캐스팅입니다. 뭐 wow 보면은 기술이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클릭 캐스팅으로 넘겨놓고 단축키 창에서 빼는 거예요. 일단 영상 보면서 확인하시죠. 이에스씨를 누르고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 상단에 보시면 애드온 탭이 있고요. 애드온에 들어가셔서 인벤 레이드 프레임을 클릭해 주시고 클릭 캐스팅에 들어가 줍니다. 자, 마우스 왼쪽보다는 오른쪽을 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클릭, Alt 클릭, 컨트롤 클릭, Shift 클릭 요 네 개 정도만 씁니다. 먼저 클릭에 뭔가 좀 즉시 힐을 할 수 있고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것들을 지정해 줍니다. 복술 같은 경우는 성난 해일이 있겠죠. 이렇게 마법책을 보시면 성난 해일을 먼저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 Alt 클릭에는 저는 주로 이제 정화나 해제 같은 것들을 넣었었는데 지금 이게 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매크로로 따로 빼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클릭은 뭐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되고, 자, shift 클릭을 저는 주로 자주 씁니다. 클릭하기 쉽더라고요. 자, 이제 레이드 프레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할 시 성난 해일이 나가고요. shift로 클릭을 하면 대지의 보호막이 생기죠. 자, 마지막으로 애드온입니다. 예전에는 애드온 관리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인터페이스랑 더블유티에프를 막 수정해주고 뭐 하고 뭐 경로를 찾아가가지고 막 다 했었는데 이 커스포지 앱 하나로 애드온 관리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이것도 나온 지 꽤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일단 검색창에다가 커스포지를 검색해 줍니다. 뭐 한글로 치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Get 커스포지 앱을 누르시고 여기서 Download on Overwolf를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와우를 클릭해서 추가를 해줘야겠죠. 추가를 하면 옆에 이렇게 아이콘이 생겨요. 눌러주시면 저희는 지금 라이브 서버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리테일을 눌러줍니다. 리테일을 눌러주시고 지금 my add-on, 여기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드온들이에요. 그리고 browse를 보시면 네, 뭐 여러가지 검색을 하셔서 내가 뭐 원하는 애드온을 설치하고 싶다 검색을 하셔가지고 네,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install 누르시면 돼요. 네, 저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아이알에프, 인벤 레이드 프레임이죠. 아이알에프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인벤 레이드 프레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지금 저는 설치가 됐기 때문에 up to date가 나오지만 네, 여기 install이 나올 거예요. 그래갖고 install을 하신 거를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애드온들이 업데이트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업데이트가 뜨게 됩니다. 뭔가 애드온이 충돌나고 뭐가 잘못됐다 싶으면 와서 업데이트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어, 탱커님 같이 가요. 갑니다. 어, 탱커 피가 많이 빠졌죠? 먼저 클릭 캐스팅 힐하고 자연의 신속함으로 빠르게 지금 탱커 피를 피워, 채워주고 축전으로 애들 스턴을 날려주고 해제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에, 해제됐네요. 따라가죠. 네, 탱커님이 계속 가시니까 지금 차단도 저걸 봐야죠. 예, 저렇게 차단도 봐주시면 좋고요. 지금 피가 여유가 있으니까 차단도 보고 뭐 이것저것 해줘야죠. 치비를 깔아야 되는데 치비 깔 시간이 지금 어우 이제 깔았네요. 또 빠르게 피를 또, 아이고 이게 피해야 되는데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일 때, 네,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생존기를 적절하게 사용을 잘 해주셔야 돼요. 힐러는 항상 먼저 좀 예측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어 피가 좀 많이 빠지죠? 정신력 고리 토템 치고 바로 치유토로 같이 굴려줘서 빠르게 파티원들의 피를 채워줍니다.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힐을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요. 한 번씩 공중에 또 띄워주고 네. 또 안정화가 되면 이렇게 또 다시 또 힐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보스전 힐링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스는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더 쉽거든요. 공략만 잘 알고 계시다면, 네, 보스전은 훨씬 쉽습니다. 네, 저렇게 지금 해제도 안 하고 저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딜, 딜에 심취하다 보니 저렇게 됐네요. 나중에 이제 쐐기가 나오면 매주 돌아가면서 이제 쐐기 affix가 추가가 되거든요. 쐐기, 쐐기 affix에 따라서 보스가 빡셀 때가 있고 일반 몬스터 구간이 빡셀 때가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잘 확인하셔서, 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뭐 피가 많이 빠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블러드 올려주고, 네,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